까지도 회복하고자 하신다 그러면 네, 그 오에스피라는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매나테크 특허에 들어가 있는 네 가지 제품입니다. 특허 소개 다 받으셨을 텐데 이거 특허청 사이트 들어가면 다 볼 수 있잖아요. 네, 여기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. 뭐, 뭐 질병들도 많이 나와 있지만 요거 첫 번째 걸 보면 매나테크 제품 중에서 A, B, C, D 네 가지 제품을 예, 섭취를 했을 때 예, 환자가 어떤 그 자연치료를 회복을 하는데 제품을 먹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났느냐? 체지방의 감소, 근육량의 증가, 골밀도의 증가, 혈청의 생화학 상태가 건강한 수준 변화. 이건 피가 깨끗해졌다라는 말이거든요. 네. 사실 이거는 예, 그냥 젊어진 거고 건강해진 거죠. 네. 여기에 들어가는 네 가지 제품인데요. 어, 우리 카탈리스트 화학, 요건 그 비타민 미네랄입니다. 아까 대사의 부분에서 나왔던 제품이 이 제품이고요. 그리고 우리 호르몬, 호르몬 나왔었죠. 이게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어, 우리 항산화제, 예, 활성산소에 대한 항산화제 에이오라는 제품이고, 맨 마지막이 우리 세포의 털, 글리코영양소 중에서 캡슐 제품입니다. 요 네 가지가 별도로 사드셔도 유익할 만한 제품인데, 어, 제가 제 그 남자여서 그런지 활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저걸 막 매번 챙겨 먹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어떤 날은 먹고 어떤 날은 이제 삘 꽂히면 왕창 먹고 어떤 날은 또 건너뛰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네 가지를 다 이렇게 약봉투처럼 담아서 육십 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하루에 아침에 저는 한 포 먹고 한 포는 딱 가지고 나오거든요. 그럼 하루에 두 번을 먹는데 어려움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가격이 이십칠만 구천사백 원인데 네, 이렇게 오에스피를 구매하시게 되면 네, 이십삼만 이천 원에 지금 할인해서, 요거는 뭐, 어, 오늘내일만 할인하는 거 아니고요. 아예 이렇게 할인된 걸로 네, 드시기 편하게 나왔습니다. 저희 같은 사업자들이 건의를 많이 했어요. 너무 좋은데 잘 못 챙겨 먹는다. 그래서 나와서 많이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. 어, 이 다이어트, 어, 하고 싶고 해야 되는데 건강해져야 되는데 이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그 회사에서 마스터 챌린지라는 어떤 행사를 하는 것은 뭐 매출의 문제 뭐 있겠죠. 예, 하지만 그것보다도 어, 이 좋은 걸 혼자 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프로그램으로 해서 같이 할 수 있게, 우리 마라톤 사십